오늘 모실 사장님은 저는 청춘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진짜 멋진 사장님이십니다. 며칠 전 사진으로 보였던 로드맵을 그려 보내주신 행동하는 리더 이선옥 사장님이신데요. 한번 모셔볼까요? 이선옥 사장님 나와주세요.
네. 목소리 들리나요?
네, 잘 들립니다.
네, 랑영 구팸 가족들 안녕하세요. 육십 대 중반이 되는 나이에 인생 이막을 살고 있는 이선옥입니다. 저희 그룹장님은 이기수 이경진 사장님입니다. 저희 스폰서는 사랑하는 정주현 사장님이시고 상위 스폰서는 이금희를 똑 닮은 정하윤 사장님입니다. 이 귀한 시간에 저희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랑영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일반인보다 심장이 세 배나 더 크게 태어난 관계로 생명의 위험을 감수하면서 자식 한 명을 낳았어요. 어렵게 얻은 딸을 명문대학에 보내고 좋은 환경으로 유학을 보내는 것이 저희 유일한 목표이자 꿈이었습니다. 그 자식을 위해서라면 그 치안이 엄청 위험한 러시아에 가서도 옷장사도 했고 또 더 큰 돈을 벌려고 한국에 나왔어요. 하나뿐인 딸은 북경대를 나왔고 외국계 회사에 고액 연봉을 받는 마케팅 피엠이 되었고 현재는 엠비에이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제 삶의 목표이자 꿈은 이뤘는데 저희 뒤를 돌아보니 너무나도 허무하고 노후가 막막했습니다. 모아둔 돈도 없거니와 하루 벌어 하루 사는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딸에게 손 벌리기는 싫었죠. 제 삶이니까요. 잘 커준 것만으로도 보상을 받은 거였죠. 그때쯤 하던 옷가게 고객을 통해서 뉴스킨을 만났어요. 나이는 육십이 다 되었고 다른 대안이 없었기에 뉴스킨은 하늘이 나에게 내려준 선물 같았어요. 부정적인 생각은 일도 없고 아예 뉴스킨과 짝사랑에 빠졌어요. 처음 뉴스킨을 시작했을 때 시행착오도 많았고 인터넷, 에스엔에스 어려운 것 투성이었죠. 하지만 그것들은 내가 배우면 되기에 저에겐 장애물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생명을 무릅쓰고 난 딸이 반대가 너무 심해서 많이 울기도 했습니다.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나이가 육십 대임에도 전 뉴스킨 사업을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집중했던 것은 딱 세 가지였는데요. 첫 번째로는 기존 파트너든 신규 파트너든 한 명 한 명이 같이 로드맵을 그렸고 뉴스킨으로 이루고 싶은 끝점을 찾아내고 확실한 하루의 목표를 정하고 실행하고 점검했습니다. 둘째는요, 사업에 관심이 있는 희망 사업자가 오면 그들의 밑을 파는 광속 레그 형성에 집중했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 라이징스타에 출연했던 차승희 사장님도 그것을 잘 해낸 저희 파트너입니다. 셋째는요, 매일매일 열심히 새로운 사람을, 어, 만나기에 노력했고 모르는 사람도 눈만 마주치면 뉴스킨을 전달했습니다.
처음으로 간 식당에 가서도 식당 주인에게 루미스파를 전달하고 한 번에 세 대를 판매하는 일도 있었으며, 지난달에는 미용실에 콜드로 가서 뉴스킨을 전달하고 비전을 보여줬더니 그분이 바로 뉴스킨 사업으로 전환했습니다. 지금은 엘오아이를 신청했고 이미 랑영 굿모닝 에프엠의 열광 팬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날수록 저한테도 보석과도 같은 젊고 이쁘고 지혜로운 파트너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칠월에는 통계를 해보니 엘오아이 신청자와 큐 과정에는 희망 사업자가 열네 명이, 열네 명이 되고 신규, 어, 지난달 또 신규 한 명이 마감을 했고 뉴 루비 한 조가 탄생했습니다. 저는 아직 청춘입니다. 요즘은 티알고 제품 덕분에 매일 계단 백 층을 타고도 거뜬히 활동하고 있으며 폭우 속에도 지방 후원 다녀올 정도로 건강과 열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뉴스킨 사업을 그렇게 반대했던 자식이었는데 지금은 저희 사위가 티알구십 챌린지에 들어갔고 몸무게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 본인이 직접 경험해보고 그 과정을 동영상으로 촬영하면서 나중에 뉴스킨 사업을 하게 되면 홍보 자료로 쓴다고 하네요. 저겐, 저에겐 천군만마보다 더 귀한 사이인데 이 사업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민적, 고무적인 일입니다. 장모가 손 벌리지 않고 지금까지 해내온 모습을 봤으니 그럴 수밖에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뉴스킨과 함께하는 저희 인생 이막은 맑은 청춘으로 더 많은 시니어들에게 청춘으로 살아갈 수 있는 뉴스킨을 널리 널리 알리고 싶은 이선옥이 되겠습니다. 이상 저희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네, 짧은 시간이었지만 사장님의 메시지가 너무 멋지다 또 생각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기억나는 건 파트너 모두와 로드맵 그리기, 그리고 광석, 광속, 레그 형성, 매일 신규 만나기입니다. 저는 옆에서 그 실행력을 보았기에 더욱 존경스러운 마음 보냅니다. 사장님은 찐 청춘이십니다. 다시 한번 라이징 스타로 구팸을 빛내주신 이선옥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기여차 디어라차 파도는 날 들고 내리고 집어도 삼키네. 비바람 지나간 바닷가 해가 뜨는 거니까 노래하세 노를 잡고.
성공을 꿈꾸는 당신을 위해 굿모닝 랑연 에프엠. 네.